화를 낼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생각하는 즐거움 지식채널 LBC 소장 임철웅입니다. 오늘 제가 운전을 하다 왔어요. 운전을 하다 왔는데 요즘 연말이다 보니까 차가 많이 밀려요. 그래서 내비게이션이 정말로 이상한 길로 가게 하더라고요. 이제 차선이 하나밖에 없는 차선, 뭐 건너편 차선으로 하나밖에 없는 차선으로 이렇게 가고 있었죠. 근데 앞차가 좀 운전이 서툴러서 그런지 어, 좀 무슨 사정이 있는지 비상등을 켜고 굉장히 천천히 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추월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추월을 해야 하는 상황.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만약 그런 상황이라고 여러분들 한번 가정을 해보세요. 음. 그럴 때 앞에 차가 안 오는 걸 확인하고 악셀을 밟고 나갑니다. 최대한 빨리 추월해야 돼요. 여기선 선택을 해야죠. 내가 악셀을 밟을 건가 안 밟을 것인가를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택을 할 때는 추월을 할 건가 아닌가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추월을 한다고 가정했을 땐 악셀은 무조건 밟아야 돼요. <laughs> 왜냐면 빠르게 추월을 해야 되니까. 하리끼로 마음을 먹었으면 어줍지 않게 머뭇거리면서 추월해서는 안 돼요. 한 방에 해야 됩니다. 제대로 세게 밟아야 돼요, 악셀을. 내가 추월할 마음이 없으면 그냥 느긋하게 맘 편히 가야 돼요. 추월할 마음이 없으면서 앞사람을 욕하거나 아니면 뭐 그 사람 때문에 기분이 상하는 건 굉장히 바보 같은 짓이에요. 어차피 그렇다고 빨리 가는 것도 아닌데. 그렇죠. 막 악셀을 밟았다가 뭐 브레이크를 밟았다가 하면서 막 거의 앞차랑 뭐 붙을랑 말랑 그렇게 가는 거는 완전 낭비죠. 추월할 마음이 없으면 악셀을 밟을 필요 없어요. 그냥 차라리 앞차랑 거의 속도 비슷하게 약간 떨어져서 그냥 가는 게 결과적으로는 똑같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거를 감정으로 비교를 해보면 다른 사람한테 화를 내야 하거나 아니면 부정적인 무언가를 표출해야 될 때, 아니면 내가 무언가를 격해져야 할 때 머뭇머뭇거립니다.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그래서 내가 뭔가 격해야 되는, 져야 되는 순간이거나 아니면 그게 필요한 순간에 머뭇거립니다. 반대로 격해지지 않아야지 하는 순간에 격해졌다가 이러지 말아야지, 격해졌다가 이러지 말아야지 그렇게 합니다. 추월하는 거랑 똑같아요. 추월하려고 마음을 먹어놓고 악셀을 밟지를 못하고 머뭇거려요. 추월하려고 옆차선으로 나왔는데 머뭇머뭇거려요. 앞차보다 그닥 빨리 가지도 못하고 막 머뭇머뭇거려요. 그러다 어떻게 되죠? 앞에서 차가 사고 나죠. 음. 옆차는 뭐야 안 가는 거야? 그래서 브레이크를 밟지도 않고 막 이상한 일이 돼버려요. 오히려 정말로 큰일이 나죠.
반대로 내가 추월할 마음이 없는데 여기서 붙었다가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느긋하게 가느냐 못해요. 그래서 선택을 해야 되는 건 내가 여기서 감정이 격해지거나 화를 내야 되는 것이 필요한 순간인가를 선택하는 거지, 한번 선택했으면 거기에 따르는 것은 그냥 무조건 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여기서 감정이 격해질 필요 없고 기다리겠다고 마음 먹었으면 화를 내거나 아니면 화를 제어하거나 그런 생각이 아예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물론 거기서 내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화를 인지하고 그것을 어떻게 죽일지를 생각해보는 것, 그건 또 감정훈련이 필요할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인 룰은 이렇습니다. 한번 내가 감정이 격해져야 되거나 할 때는 한 방에 빠르게 제대로, 만약 그렇게 하지 않기로 선택했다면 티도 내서는 안 돼요. <laughs> 그게 이제 제가 추월을 하면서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제 이런 뭐 비판이나 아니면 뭐 부정적인 감정의 표출에 대해서도 강의를 많이 하는데, 그 운전을 하시는 분들 혹은 뭐 운전을 하는 걸 보는 분들이 이런 것을 좀 예시를 들면, 뭔가 감정적으로 격해져야 할 때 혹은 반대로 감정을 제어해야 할 때 이 추월하는 것을 떠올리면 그걸 좀 제어하기가 쉽지 않을까 해서 두 가지를 비유해서 설명을 좀 해드려봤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감정을 제어하게 되면 실은 굉장히 많은 걸 얻을 수 있어요. 어, 저 같은 경우도 물론 아직까지도 감정을 잘 제어 못해서 <laughs> 많은 것을 얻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지만, 음, 내가 이런 상황에서 제어해야지라고 생각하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어, 내가 지금 차를 추월해야지라고 생각하면 추월할 수 있어요. 나는 원래 추월 못하는 사람, 나는 추월해야 되는 사람, 원래 항상 나는 해야 되는 사람, 그런 건 없습니다. 선택입니다. 선택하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고 그 선택했으면 그것을 확실히 할 수 있다는 것을 운전에 비교해서 얘기해봤고요. 어, 오늘은 좀 짧게 끝날게요. 어, 항상 엘비씨에서는 다양한 지적인 콘텐츠 만들어 드리려고 애쓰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다양한 화술, 뭐 처세 등등 심리의 기법에 대해서 많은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음. LBC 혹시라도 구독이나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